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풀업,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. 오늘 벤치프레스는 백육십구로 한 개씩 여섯 세트를 했는데 이 한 개씩 여섯 세트 하는 중량도 거의 이제 백칠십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보다는 백칠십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적어진 것 같습니다. 이 말인 즉 그래서 벤치프레스가 잘 올라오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계속 잘 컨디션 조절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어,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바벨 운동의 주-, 중량을 올리는데 집중하는 걸 많이 봅니다. 물론 현재 그러니까 운동 경력이 많지 않으신 분들도 평소에 다른 스포츠로 이런 취미가 있으셨던 분들, 축구나 농구나 어떤 운동이든지 이런 다른 신-, 신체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바로 바벨 운동의 원알엠을 올리려고 해도 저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요즘에는 아예 다른 신체 활동을 전혀 안 하시다가 축구나 농구나 이런 것도 안 하고 아무 운동도 맨몸 운동도 안 하다가 바로 바벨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근데 그런 분들이 바로 이 원알엠을 올리려고 하면 오히려 그게 어, 효율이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체의 기본 체력이 있는 상태에서 이 바벨 운동에 대한 원알엠을 올리려고 하면 그게 시너지가 붙는데 기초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바로 바벨로 원알엠을 들려고 하니까 자세도 안 나오고 그리고 생각보다 발전이 더 더딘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운동 경험, 경험이 너무 없다, 나의 기초 체력이 너무 없다면 저는 맨몸 운동도 많이 추천합니다. 특히 내 체중 벤치프레스를 잘 못한다 라고 한다면 저는 푸시업이 훨씬 더, 어, 효율이 잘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푸시업도 잘 적절하게 섞어서 하시는 것도 좋고, 또는 가벼운 달리기나 또는 풀업 이런 맨몸 운동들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운동선수들이나 또는 파워리프팅 프로그램에 지피피라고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. 지피피라는 훈련이 신체 기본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내가 역도 선수라 할지라도 역도 선수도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뭐 런닝을 한다던가 가볍게 이런 반복수를 많이 하는 훈련들을 하고, 그렇게 몸을 쌓은 다음에 나의 시즌 전국체전을 앞두고 특정 날짜에 맞춰서 어, 이렇게 체력을 만들어서 하나 드는 이런 밑에 쌓아놓은 걸 바탕으로 하나 드는 연습을 해서 그 하나를 잘 들게 만드는 겁니다. 모든 스포츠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, 어, 또는 파워리프팅 선수들도 날짜를 정해놓고 중간에 기초 체력을 올리기 위해서 그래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. 뭐 무거운 걸 들고 farmer's carry를 한다던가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같은, 같은 이치입니다.
제가 바벨 운동 위주로 하는 건 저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했고, 그리고 저는 특전사를 갔다 온 게 제 기초 체력을 올리는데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현재 기초 체력이 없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런 GPP 훈련들, 이건 제가 또 영상에서 정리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훈련들을 잘 섞어서 하신다면 뭐 고반복 훈련도 좋고 훨씬 더 내가 훨씬 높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초 체력을 향상시키는 거를 너무 좀 등한시하지 말자. 특히 내가 신체 활동이 많이 안 해보신 분들, 지금까지 그런 분들은 이런 훈련들을 하면 더 멀리 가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